이제 둘둘 감아만 주면 걱정 끝입니다. 겨울에 더 추운 낡은 아파트, 연립주택, 시골집, 축사, 공장에 수도관, 계량기, 낡은 수세식 화장실, 보일러 배관 등 한겨울 추위에 동결, 동파 걱정되는 곳 어디 추워지면 켜지고 풀리면 꺼지는 자동 센서 고급형 노란 열선 골드. 둘둘 감아만 주세요. 날씨가 추워지면 저절로 파란불이 들어오며 뜨거운 열이 팍팍! 꽝꽝 언 수도관도 금세 사르르 막혔던 물이 시원하게 콸콸콸! 보세요. 이런 얼음 덩어리도 줄줄 녹아버리죠. 날씨가 5도 이하로 추워지면 자동으로 센서가 작동. 무려 80도까지 뜨끈뜨끈해지고 날이 풀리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정말 편리합니다. 차 밀착돼 잘 감기고 아무리 추워도 뻣뻣해져 꺾이는 일 없이 한번 설치하면 평생 안전하게. 기존 제품보다 30도나 더 올라가 혹한에도 얼 염려 없고 안전을 위해 쓰는 건데 정품 마크를 꼭꼭 확인하세요.